안녕하세요. 캠핑타임입니다. 캠타 여러분, 이번 태풍 카눈 피해는 괜찮으신가요? 저희 캠핑타임에서는 카라반들을 보호하기 위해 태풍 대비를 열심히 하였습니다. 카라반 오너분들은 태풍 대비를 어떻게 하셨나요? 우리는 자연재해가 닥치게 된다면 피할 수는 없지만 그만큼 예방을 하고 대비를 잘할 수 있다면 피해는 최소화하고 우리들의 소중한 재산을 지킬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오늘은 태풍이 상륙시 카라반 관리 요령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잘 기억해 두셔서 우리 카라반을 지켜봐요. 일. 지반이 단단한 땅에 주차를 해야 합니다. 카라반을 주차할 때 아웃트리거가 고정이 잘 되는 곳에다 주차를 해주셔야 하기 때문에 단단한 땅에 주차를 해야 합니다. 이. 주차 시 모든 아웃트리거를 단단히 내려줘야 합니다. 바람이 많이 부는 태풍이기에 흔들리거나 쓰러지지 않게 꼭 단단하게 내려줘야 합니다. 삼. 무버와 사이드 브레이크를 체결해야 합니다. 앞으로 밀려가지 않도록 사이드 브레이크를 꼭 체결해줍니다. 사. 모든 창문 및 해키창, 잠금장치가 잘 잠겨있는지 확인을 해줍니다. 폭우가 쏟아 내릴 시 빗물이 셀 수도 있으니 확인이 꼭 필요합니다. 오. 카라반 물탱크에 물을 채우고 실내에 중량물을 실어 무겁게 해줍니다. 강한 바람으로 카라반이 움직이지 않게 중량을 높여주는 것이 좋습니다. 육. 가능하다면 로프나 끈을 이용해 카라반을 고정해줍니다. 더욱더 강하게 고정시키기 위해 로프로 고정해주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칠. 하천, 강가에는 절대 주차 금지. 강한 폭우로 인한 범람할 수 있으므로 꼭 피해야 합니다. 팔. 낙하물이 떨어질 수 있는 곳에는 주차를 삼가해야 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태풍이 올 때 카라반 관리 요령을 알아보았는데요. 이번 태풍 카눈이 끝이 아니고 또 다른 태풍이 올 거라 생각하시고 이번 영상 잘 숙지하셔서 카라반 피해를 최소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소중한 카라반 잘 관리하셔서 좋은 여행길이 되시기를 캠핑타임에서 응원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Way back a year ago.